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세계 wxcook 커뮤니티 세계요리입니다. 돌솥 비빔밥 레시피 집에서 만들어보는 전통적인 한국의 맛 들어가며 비빔밥은 한국의 대표적인 전통 음식 중 하나입니다. 각종 나물과 고기 그리고 고추장을 밥 위에 올려 비벼 먹는 이 음식은 단순히 재료를 섞는 것 이상의 깊은 맛과 영양을 선사합니다. 본 레시피에서는 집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돌솥 비빔밥 레시피를 하고자 합니다. 첫 조리를 도전하는 분들도 성공할 수 있도록 재료의 준비부터 손질법, 그리고 조리 방법까지 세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재료 준비하기. 필요한 재료: 콩나물, 고사리, 당근, 애호박, 밥, 계란, 볶음 고추장 직접 만들 것, 다양한 양념류, 볶음 고추장 재료: 다진 돼지고기, 고추장, 무엿, 다진 마늘, 양조간장, 참기름. 재료 손질법. 콩나물과 고사리 준비. 콩나물은 끓는 물에 5분간 삶은 후 찬물에 헹구고, 고사리는 물에 10시간 불린 뒤 소금을 넣고 30분간 삶아줍니다. 둘 다 손질 후 양념을 해서 별도로 보관합니다. 당근과 애호박 채 썬 당근과 애호박은 각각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한 뒤 볶아줍니다. 볶음 고추장 만들기. 고추장 양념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다진 돼지고기를 충분히 볶은 후 고추장, 무엿, 다진 마늘, 양조간장, 참기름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준비한 볶음 고추장은 비빔밥의 맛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돌솥 준비 및 밥 짓기. 돌솥 사용법. 집에서 돌솥 비빔밥을 만들 때는 돌솥을 미리 달궈줘야 합니다. 돌솥에 밥을 담기 전에 약간의 참기름을 바르고 밥을 담은 후 강불에 올려놓습니다. 밥물이 졸아들기 시작하면 중불로 줄여서 고슬고슬한 밥알이 되도록 조리합니다. 비빔밥 조립하기. 조립 순서. 준비된 밥 위에 손질된 나물, 당근, 애호박을 올립니다. 그 위에 볶음 고추장을 올리고 마지막으로 계란 프라이나 계란지단을 얹습니다. 모든 재료가 준비되었다면 돌솥의 열기를 이용해 바삭하게 구워진 밥과 함께 비빔밥을 즐길 수 있습니다. 비빔밥은 재료의 조화가 중요하기 때문에 각 재료를 골고루 섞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 시 꿀팁 and 주의사항. 처음 도전하는 분들을 위한 팁. 비빔밥의 맛은 고추장 양념에 크게 좌우됩니다. 볶음 고추장을 만들 때는 재료의 비율을 잘 맞추어야 합니다. 처음 만들어 보는 분들은 고추장의 양을 조절하면서 자신의 입맛에 맞게 조절해 보세요. 돌솥 사용 주의사항. 돌솥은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약하기 때문에 차가운 물을 부어서 세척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사용 후에는 돌솥을 잘 말려서 보관하세요. 유사 추천 요리. 돌솥 비빔밥을 성공적으로 만들었다면 다양한 한국 전통 요리에 도전해 보세요. 예를 들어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는 비빔밥과 함께 먹기 좋은 국물 요리입니다. 또한 잡채나 불고기도 한국 음식의 다양한 맛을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마무리하며 집에서 돌솥 비빔밥을 만들어 보는 것은 한국의 전통적인 맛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매우 의미 있는 시도입니다. 처음에는 조금 번거롭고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직접 만든 비빔밥의 맛은 그 어떤 외식보다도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 한국의 맛과 문화를 직접 체험해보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아름다운 신뢰와 배려입니다. 더욱 더 노력하는 세계요리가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